안녕하세요, 여행자임다입니다. 자, 오늘 부산 바다마라톤 참가하기에 나왔습니다. 어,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, 일단 어, 마피아 부스 가서 일단 짐 놔두고 사람들 좀 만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동호회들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물품 보관소, 아미노바이탈, 자, 페이스메이커, 자, 여기 인증샷 찍는 데도 있고요. 저쪽은 기념품 배부처입니다. 자, 광안대교 상판 올라왔습니다. 아, 출발지까지 좀 더 가야 됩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자, 오늘 칠공공 조깅 해보겠습니다. 자, 출발했습니다. 일 킬로미터 육 분 이십칠 초 걸렸습니다. 아직 광안대교 위입니다. 이 킬로미터 오 분 오십육 초 걸렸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광안대교 내려갑니다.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. 아, 광안대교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육 초 걸렸습니다. 오 킬로미터 육 분 이 초 걸렸습니다. 자, 이제 광안리 해수욕장 진입합니다. 자, 육 킬로미터 육 분 일 초 걸렸습니다. 칠 킬로미터 오 분 오십삼 초 밀락도 마켓입니다. 칠 점 오 밀락 수변공원입니다. 팔 킬로미터 오 분 오 초 걸렸습니다. 자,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 킬로미터. 자, 이제 결승선이 구 킬로미터 육 분 이 초 페이스. 화이팅 화이팅! 자, 십 킬로미터 오 분 사십팔 초, 오십구 분 한 십오 초 정도. 어, 십 킬로미터보다 조금 더 됩니다.
승현이 화이팅!